내가 본 오천 원.
그래.
부모님이 본 만 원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니그니 상그니입니다. 항상 시청 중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은 도라에몽, 도라에몽 in 부산. 두근두근 도라에몽 in 부산. 절로 내려가야 돼? 안으로 관람을 시작합니다. 두근두근 두근두근.
해야 돼.
응? 어이, 동전 넣어, 서윤아.
아니, 꼭 해야 돼.
뽑기는 그래 지금 하는 거 아니잖아. 도라에몽 부산인 도라에몽 찍을래? 옆에서 봐. 딱 서윤이하고 키 맞네.
엄마야.
양쪽으로 딱 서면 되겠다. 그래, 주머니 넣으니까 또. 나 서윤, 아니, 서윤이도 찍어야지.
오빠랑 먼저 찍어. 어, 오빠랑 먼저 찍어.
서윤이 옆에. 그게 오빠 찍었어.
그 서인이 온다.
오빠 한 번 찍었어?
어, 또 도라에몽이랑 손잡고.
어, 서인이 온다 한번.
나 여기.
딱 서인이 키만 하네.
그건, 그거는, 자, 여기 보세요.
둘이.
서윤이 모자 번나기 안 났나?
니하오, 웰컴.
잘 벗으면 여기 머리 이제 이상하지 않아?
어, <laughs> 썼는 바람에 이상하다.
아빠.
어? <clears throat> 하하하. 또.
나는 들어갈래.
<laughs> 자.
저
<laughs> 귀엽네.
조금 많지 않는 것 같아.
그리고, 아, 도라에몽 표정.
이거 보내줘.
뭐 찍어서 보내달라고? 서운 얘랑 좀 닮은 것 같지 않나, 도라에몽이?
아니야, 닮았어.
맞지?
나 사진 찍을래. 아빠 잠깐만 엮어줘.
어.
아빠, 아빠가 키 크니까 이거 찍어줘.
아, 아니야. 그, 아, 그거 찍은 거 아빠가 보내줄게. 이렇게.
와,
귀여워.
귀엽다. 나 여기
아, 맛있겠다.
아.
근데 이거 뭐야?
그 도라에몽이 좋아하는 거.
도라에몽 입 아니야? 도라에몽이 좋아하는 거야?
어.
이거?
어.
도라에몽이 좋아하는 음식.
빨리 와.
도라에몽이 좋아하는 음식.
가자.
어.
뭐 친구 나왔다. 여기 앉아.
만지지 마세요. 서윤이 찍을까? 안 찍어? 찍을 거면 좀 찍고 나면 이쪽 먼저 가볼까? 다 찍고 있네. 여기 먼저 찍.
어, 카메라 잠깐만.
뭐 저기 앉아서 찍으라고. 다시 이쪽. 어, 잠깐. 아, 예. <laughs> 아, 왠지 서우야, 딱 도라에몽.
아니야, 맞아.
<laughs> 극복하면 되잖아. 이렇게 많아. 어? 어우. <laughs> 어, 도라에몽 배로 들어가네. 아, 딱 개구지게 서우. 응? <laughs> 짝.
받았다.
잠깐만, 그렇게.
받았다.
아니, 오빠처럼, 오빠 밑에 해봐, 서윤이. 도라에몽 배에 딱 있는 것처럼. <laughs> 여기,
아빠 우리 아빠.
절로 가봐.
여기 같은 데인가?
퉁퉁이 콘서트 브이아이피석 백 원. 뭐지? 보자. 아.
여긴 딱 아빠야.
<laughs> 서윤이 왜 그래?
이거 눌러도 되는 거야?
<laughs> 눌러봐. 안 되는 거네. 없네.
네, 네.
오이. 이건 뭐 갇힌 도라에몽이에요? 물막이 루프안. 아, 안에 들어가서 사진 찍어보라는데?
응? 안 해?
아, 저 뒤로 갈 수 있네. 뒤로 가봐. 어. 그렇지.
아빠, 아빠, 서인이.
서윤이? 잠깐만. 오케이. <laughs>
조금 뭔가 빵 같아, 빵, 빵 같아.
빵? 어서 와. 빵이네, 빵.
이거 호떡 아니야?
오래 저거.
나 찍을래.
<laughs>
단팥빵, 단팥빵.
나 찍을래.
어?
맞지, 단팥빵.
아니야, 단팥빵 아니야.
도라에몽이 좋아하는 빵이라잖아.
어.
팥, 팥 좋아하잖아.
음.
나 찍을 거야.
어, 음?
아빠 지켜줘.
이러면 짱구가?
아빠 지켜줘. 지켜주세요.
비켜주세요.
아빠, 이거 도라에몽.
그건 뭐야?
도라에몽 그렇죠.
진짜? 나 찍을래.
음, 도장 떼봐.
이, 어떻게 하는 거야?
거의 등에 찍는 거야.
이렇게?
음.
아니야.
서윤이 찍어줘. <clears throat>
누가 찍어줄게.
여기도 뭐 도장 찍는 게 있네.
우와. 나 사진.
<laughs> 도장 찍었어?
아, 찍었어.
음. 여기는 출구. 이쪽으로 서윤아. 아, 아니네. 요 포토 있네. 요 둘이 좀 이따가 찍고 나면 일로 나와. 서윤 모자 벗어봐. 모자 벗고. 응. 모자 오빠 줘. 자,
나 우리 집
됐어, 됐어. 저 이뻐. 그 다음 오빠 같이. 오빠 같이, 서윤아. 자, 아빠 봐. 서윤이.
이제 서윤이 빠지고. <laughs> 닮았어. <laughs> 됐어.
그 시소. 시소 찍으러 가.
다시 가자고?
어, 시소.
시소를 찍고 오자고? 야, 근데 사람 많을 때는 이거 사진 찍으려고 하면 줄 많이 서야겠다. 다시 사진 찍으러 가는 중. 안 사람들 없을라나? 있을 수도 있는데.
저기 저기 안 찍었네.
저기도 안 찍었다고? 털어. 가. 보라. 어, 됐다.
아, 이거 안 찍었지?
그러니까 요거 찍으러 왔잖아.
아니야.
아, 지금 같이 찍으면 되지, 다. 오케이.
이건 잘 바꾸자. 잘 바꿔.
됐어. 됐어. 그거는 찍었으니까. 가자. <clears throat> 저기 안 찍은 데 가자. 서윤이 어디서 찍을 거야? 응?
아빠, 그 모자 줘봐. 그 모자 줘봐.
다시. <laughs>
어? 안, 안 씌워져.
안 씌워져?
안 씌워져.
<clears throat> 나이스.
귀여워.
귀여워. <laughs>
어떻게 가, 이리로? 어디로 가?
밑에 뭐 삼 층. 삼 층 도라에몽 엠디샵.
아직 시작 안 했잖아.
아니야, 하는 서우야! 삼 층으로 가보자. 오, 그 이상하게 뭐, 뭐 다섯 개 찍었다고? 네 전화기 어디인데? 네 전화기.
전화기?
어.
뭐가?
<clears throat> 그래, 모자 벗으니까 할났다, 우리 서윤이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. <laughs>
아, 어, 아, 어.
서윤이 가면 이건 안 주나?
우와, 재밌겠다. 우와. 나 여기 사진 찍을래.
도라에몽.
응?
도라에몽 눈쟁이.
이거는 자, 굿즈네.
아빠 잠깐만 기다려.
어? 굿즈.
나 뽑기 하고 싶어.
무슨 뽑기? 아까 그거 밑에 거? <laughs>
나 이거 한 개만.
사달래. 누구 스티커?
또, 니 그거, 어?
아, 여기도 있었네?
아니, 얘 것만, 얘 것만 사줬잖아, 인형.
무슨 소리야?
뭘 니 거만 사? 저, 저번에 저 갔을 때 모자에 쓰는 건 니 거만 샀잖아. 아, 이건 방향제.
이 인형은 사니까 더 안 된다.
그 인형 하면은 안 하잖아. 그리고 얘, 저거 인형은 겨울에 해야지.
아니야, 이게 얼마나 귀여워.
치. 겁나 비싸.
아, 마우스패드 안 돼. 아, 인형이야.
음, 잠깐만. 결국 인형 한 개 또 아들내미 산다 해가 또 도라에몽. 아, 근데 저 비싸. 저 이만 오천 원이네.
아니.
저, 이제 밖에 이거 구경, 이 안 갔다.
왜 밀착이 있는데?
이사 밖에 구경하자. 자, 야외로. 어?
나 이것 좀 잠깐만 꺼낼게. <laughs>
어?
어디에 열려있네. 우산. 러브러브 우산. 그 다음에 나 같이 같이.
뭘 같이 찍는데? 위에 가서 찍어줄게. 기다, 내려와 있어.